자, 그리고 엄지성 선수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시즌 첫 골 아주 멋지게 넣었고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국대 좌잉에 무한 경쟁을 또 예고했습니다. 자, 그 챔피언십 스완지 시티 엄지성 선수 이 프레스턴과의 14라운드 경기에서 후반 31분에 교체돼 들어가서 4분 뒤인 후반 35분에 아, 이거 진짜 멋있게 들어갔어.
네.
잘 때렸어.
오른발 감차로 한번 바운드가 되면서 아주 멋진 골이 들어갔습니다.
그쵸. 네.
광주에서도 잘했던 플레이예요.
예.
저렇게 있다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때리는 거 잘했고 지난번도 어시스트 하지 않았나?
그쵸. 예, 엄지성 선수가 요즘에 폼이 좋습니다.
아, 예.
예.
예, 실제로.
그러니까 이제 배준호 선수는 조금 안타깝게 지금 조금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반면에 이제 엄지성은 이렇게 계속 포인트도 쌓으면서 잘해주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도 이제 골 넣는 장면을 보시겠지만 왼쪽에 있다가 오른쪽으로 들어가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좌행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왼쪽에서 주로 뛰는데 이러면 이번 대표팀의 우리 왼쪽에 그 경합은 좀 상당히 많이 심해지는 것 같아.
네.
왜냐하면 황희찬도 복귀했잖아.
그렇죠. 아, 황희찬.
이제 황희찬 복귀했고 양민혁도 이번에 뽑혔는데 왼쪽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손흥민도 하나의 변수가 돼요.
예. 네. 아, 탑에서 이제
왜냐하면 그러니까 뭐 어떻게 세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조규성을 데려왔잖아.
그쵸, 네.
그러면 조규성을 톱으로 놓고 손흥민을 세컨 세울 수도 있고 측면으로 돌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측면으로 돌린다면 왼쪽으로 가겠죠.
예.
그러면 또 왼쪽에 또 있는 거고 또 이재성도 왼쪽으로 쓸 수 있잖아. 이러면 진짜 왼쪽의 경합 구도는 상당해진다.
아.
난 그래서 사실 이렇게만 놓고 보면 다시 그러니까 요새 백 쓰리 쓰면서는 약간 3, 4, 2, 1 그러니까 전형적인 윙들이 별로 없었잖아.
네.
그래서 다시 4, 2, 3, 1로 돌아갈까라는 생각도 있긴 있는데
쓰리백 안 쓰고?
안 쓰고 난 그런 생각도 했어. 왜냐면 이번에 중앙 수비수도 조금 적게 뽑았잖아.
예.
그런데 오늘 황인범 이따 뒤에 얘기하겠지만 황인범이 부상으로 이번엔 탈락했거든요.
황인범. 예.
원래 뽑혔다가 지금 이제 안 뽑기로 했어요. 오피셜이 떴죠. 그래서 황인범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4-2-3-1이 되나? 난 그러면 다시 백 쓰리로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하튼 지금 우리의 윙 자원들은 많이 있고 그런 상태에서 황인범의 부상 아웃은 영향을 좀 미칠 것 같다. 포메이션 변화까지도. 아, 대체 발탁 안 한대요.
예, 바로 그러면 황인범 선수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죠.
네네.
지금 공식 발표입니다. 아, 국대 미들 그야말로 좀 비상인데 황인범 선수가 8주 정도 결장이 예상이 되고요.
이건 대표팀에 상당히 안 좋은 소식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악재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공지가 뜬 겁니다. 오피셜 뜬 거예요. 황인범 선수가 이제 좌측 허벅지 근육 통증으로 선수보호 차원에서 이제 근본 소집이 제외됐다. 대체 발탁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고, 그리고 반페르시 감독에 의하면 황인범 선수가 6주에서 8주간 결장한다. 종아리 부상 이후 또다시 지금 부상을 당했다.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거 지금 구글로 번역을 돌렸더니 황인범을 다른 이름으로 했네요. 황인범입니다. 예.
그러네.
예, 여러분들 그냥 황인범이에요. 예.
예. 아, 이거는 뭐 대표팀에서는 좀 악재.
그렇죠. 뭐 황인범 선수가 사실 존재감이 매우 큰 선수고, 그리고 이제 이강인과 황인범 요 두 선수가 우리 전술적인 사실 키 플레이어거든요.
예. 예.
볼을 전개할 때. 그래서 황인범 선수는 3선에서 볼 잡아서 앞쪽으로 넣어주는, 이강인은 마지막에 playmaking.
예.
요 이제 구조가 늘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에도 황인범 선수가 안 나왔을 때, 그쵸, 줄 수 있는 선수가 뒤에서 없으니까
9월이었나?
네네네.
굉장히 어려웠지.
이강인이 3선에 나왔죠. 그래서 이강인 선수가 막 스루패스 넣어서 골 넣었던 그런 장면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그런 것처럼 황인범 선수가 없을 때의 이 문제가 좀 크기 때문에 우리 대표팀에게는 어쨌든 악재다.
음.
이번 A매치를 앞두고는. 그리고 이제 어쨌든 월드컵 때 황인범 선수가 뭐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번에 데뷔를 하는 걸 또 볼 수가 있겠죠.
음. 예.
근데 약간 걱정은 뭐냐면 일단 황인범 선수가 아까 지금 패너가 얘기했지만 지난 9월 때도 A매치 못 왔어요, 부상으로. 최근에 좀 부상이 조금 이어지는 느낌이거든요.
아, 또 페예노르트 가서 부상도 좀 많아진 것 같고.
네.
그러니까 지난 시즌 정말 잘하다가 약간 후반부에 좀 부상을 당했었거든요.
예.
그 시점부터 부상이 잦은 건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뭐 부상 그 날짜를 보면 12월 20일, 2월 9일, 4월 4일, 8월 17일, 11월 5일.
아, 그러네요.
몇 달 간격으로 계속 부상이에요, 지금.
맞아.
그러다 보니까
계속 다치네.
걱정이야.
예.
황인범 선수가 최근 들어서 부상이 좀 많아졌다는 거.
아하.
근데 이제 이제 전 페예노르트 가기 딱 전까지는 거의 부상이 없었던 그 선수였어요.
맞아요, 맞아요.
즈베즈다라던가 이제 올림피아코스 이때는 부상이 진짜 없었습니다.
맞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페예노르트에서 좀 약간 좀 몸 관리가 지금 필요한 시점 것처럼도 보인다. 예.
음.
근데 황인범 진짜 볼 잘 차요. 네, 볼 진짜 잘 찹니다.
아, 그럼요. 그건 뭐, 예, 당연하죠.
뛰는 양도 상당히 좋은 선수고 황인범이 있을 때 없을 때가 미드필더가 완전 달라져요.
예. 음.
그리고 황인범이 같은 선수가 없으면 옆에 있는 미드필더들도 예를 들면 황인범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3미들 정도로 생각해보면 볼이 나가는 거에 대한 게 막막해져요.
예.
그런 유형의 선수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이번 당장 11월에 있는 볼리비아, 가나와의 이 A매치도 걱정이지만 가장 뭐 궁극적으로는 우리 북중미 월드컵 때 진짜 건강해야 된다.
그쵸. 본선이죠.
이런 생각 많이 하죠.
예. 자, 지금 일단 뭐 빨리 좀 부상에서 회복했으면 좋겠고, 자, 만약에 이제 황인범 선수가 지금 이제 뭐 부상인데 이게 어떻게 좀 풀어 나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대체자가 누구 있고 어떻게 좀 메울 수 있고 아니면 뭐 전술에 조금 뭐 변경을 통해서 뭐 또 메울 수도 있을 것 같고, 미들진 좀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네. 일단은 늘 이제 그 홍명보 감독이 한 역할당 2명 정도를 뽑아요.
예.
그 황인범 선수의 그 역할은 김진규 선수입니다. 예, 딱 그 스타일이 비슷하죠.
김진규. 예.
예, 3선에서 볼 잡아서 배급해 줄 수 있는 딱 그 역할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어쩔 때를 제외하고는 황인범, 김진규를 같이 쓰진 않아요.
아, 예, 예.
늘 황인범 먼저 나오고 김진규 들어가는, 혹은 이제 동아시안컵 때도 딱 그 황인범 역할은 김진규 무조건 이렇게 줬었거든요.
아하. 예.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황인범 선수가 없을 때 일단은 김진규 선수가 나올 가능성은 꽤나 높아 보인다. 근데 이제 김진규 선수를 안 쓴다면 그러면 이제 그 역할을 누구에게 그냥 줄 거냐, 아니면 그냥 그 역할을 그냥 바꿔서 다른 유형의 선수를 배치할 거냐, 요 고민을 홍명보 감독도 해야겠죠.
예, 예. 예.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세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강인이나 이재성과 같은 선수를 좀 내려 쓰는 것.
예.
이게 첫 번째죠. 두 번째는 그냥 그 역할 그대로 대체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김진규, 백승호, 뭐 조금 다른 유형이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황인범의 롤을 주는 거죠.
네.
실제로 김진규는 지난번 A매치 할 때도 홍명보 감독 얘기했죠. 황인범 선수에 대한 대체자로는 김진규 생각한다 얘기 아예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또 볼줄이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백승호는 요새 흐름 좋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요런 이제 두 번째 방법.
네, 그렇죠. 아하.
세 번째는 아예 전술을 수정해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포메이션을 포함을 해서 그런 이제 방법. 그래서 예를 들면 뭐 포메이션을 달리해서 3미들, 2미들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2미들 하는데 예를 들면 뭐 수비형 미드필더를 박아버릴 수도 있고, 아니면 거기에 좀 더 뭐 옌스를 활용을 한, 왜냐면 이번에 또 권혁규도 들어왔죠.
네, 네. 네, 권혁규 있어요. 네.
권혁규, 박진섭, 약간 수비적인 약간 좀 뛸 수 있는 선수들로 권혁규, 박진섭, 옌스, 원두재 이런 선수들을 조금 더 무게감 있게 쓴다든지 이럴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네.
근데 저는 생각을 해봤는데 뭐 두 경기니까 포메이션이나 선수들도 여러 개 써보겠죠. 여러 개 써보겠는데 지금 조규성을 뽑았기 때문에 조규성을 한번 쓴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그러면 꼭 들어가야 되는 선수들이 어쨌든 손흥민, 이강인, 이재성은 좀 우리가 빼놓고 생각할 수가
네네.
그렇죠.
없잖아.
거기는 이제 무조건 들어가야죠.
그럼 이 네 명을 동시에 쓸 수 있는 포메이션이나 지금 형태가 구조가 어떨까 생각해봤는데 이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는 지금 사이드로 가기에는 지금 LA에서 계속 뛰고 있는 걸 놓고 보면 지금 중앙이 맞아요, 지금은. 그러면 조규성 선수를 톱으로 놔둬놓고 약간 손흥민 선수를 약간의 세컨 스트라이커의 위치에서 좀 돌게 자유롭게 좀 만들고, 이강인은 약간 아래에서 플레이메이커로 오른쪽과 가운데 mezzala로 좀 돌고, 이재성이 지난번은 이재성을 강인을 내렸는데 이재성을 누구지? 그 전 때 한번 내렸은 적이 있어요. 저 위치로. 그리고 이재성은 저 위치도 쓸 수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쓰고, 나머지는 뭐 수비는 박진섭이 지난번 저거 잘했잖아요.
예, 예, 예.
내려와 있고 김민재를 왼쪽으로 쓰고 이런 게 좋았기 때문에 요 정도가 조규성과 손흥민, 이강인, 이재성을 함께 쓸 수 있는 황인범이 없는 상태에서 정도가 아닐까. 물론 뭐 다양한 변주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아니, 지금 이제 우리 달수 형이 바라보는 지금 예상 라인업인데 요거 좀 팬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기다 김진규 넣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예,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조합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홍명보 감독은 늘 밸런스를 굉장히 중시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저 뭐 백 쓰리를 쓰든 아니면 뭐 back four를 쓰든 그 앞선 라인, 그 3선에는 어쨌든 약간은 저 페어링 될 수 있는 좀 수비적인 선수 한 명은 배치할 것 같다.
네. 네.
이렇게 되면.
네.
백 쓰리에도?
그쵸? 네네.
백 쓰리 쓸 때도?
뭐 쓸 때도 백승호 선수라던가 최소한 좀 이제 수비 라인 앞을 어느 정도는 지켜줄 수 있는, 황인범 선수도 쓰는 이유가 어쨌든 공격과 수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수비 라인 보호도 잘해주는 선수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사실 옌스도 좀 튀어나가고 이재성 선수도 어쨌든 앞을 지켜주는 것보다는 달려나가서 이제 앞쪽에 싸워주는 유형이다 보니까 백승호 선수가 이렇게 되면 저는 뭐 김진규 선수랑 들어갈 가능성이 일단 가장 높아 보이긴 한다. 김진규, 백승호. 근데 여기에 이제 더해서 뭐 이재성이 앞에 있다가 살짝 내려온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도 또 뭐 변주를 할 수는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손흥민 선수를 원톱에 두느냐 아니면 왼쪽에 두느냐 아니면 이제 조규성 선수를 선발로 두지 않느냐 아니면 손흥민 선수를 교체 투입하느냐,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아, 너무 많다.
되게 많아, 되게 많아.
최근엔 또 손흥민 선수를 교체 투입할 때도 있잖아요, 계속.
아, 예, 그것도 있어.
그래서 제 생각에도 조규성이 원톱이 나오거나 확실한 원톱이 나오면 손흥민 선수가 안 나오고 이강인, 이재성 그리고 밑에 백승호, 뭐 옌스 뭐 이런 식으로도 갈 가능성도 꽤 있어 보인다.
예.
물론 한 경기 정도는 손흥민 선수가 무조건 선발이긴 할 겁니다.
아, 예, 예, 예.
근데 이게 손흥민 선수는 아마 지금의 어쨌든 이게 황인범 선수의 부상 이탈에 따른 분명히 이게 <laughs> 손흥민 선수 굉장히 뜨거운 감자가 될 겁니다, 지금. 이번에 홍명보 감독이 어떻게 쓸지.
네.
근데 이렇게 쓰면 제가 동시에 쓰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건데 아까 지금 페노 말대로 하자 그러면 포메이션을 약간 4-2-3-1로 수정을 해야 돼. 미드필더를 이렇게 쓰려고 그러면 제 느낌에. 왜냐하면 그렇게 안 하면은 선수들이 빠질 선수들이 좀 있거든.
예, 예.
여기 미드필더를 옌스나 이재성, 그러니까 저는 옌스는 좀 안 쓸 것 같긴 해, 사실은. 내가 희망하는 거고.
네네.
저기 이제 여기에 아마 지난번처럼 백승호, 김진규라고 얘기했잖아.
네.
그렇게 쓰게 되면은 그러면 이재성, 이강인, 손흥민, 조규성 중에 빠지지. 그런 이제 아마 또 이렇게 많은 말들이 나올 겁니다.
예. <laughs> 그렇겠지.
그러면 이제 4-2-3-1을 가면 같이 또 쓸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포메이션 포함해서 어떻게 할지는 그거는 감독이 결정을 하는 거고.
아우, 너무 헷갈려. 예.
근데 이제부터 뭐 이번에 황인범 선수가 없을 때 미드필더 구성을 홍명보 감독이 보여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사실.
그치.
예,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시험이나 조합을 좀 맞춰보겠죠.
그렇죠, 네네.
황인범 선수 없을 경우를 판단해서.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번에 상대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볼리비아는 뭐 살짝 한다고 하더라도 가나는
그렇죠, 뭐 볼리비아, 예.
가나는 어렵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쿠두스와 세메뇨만 얘기하지만 사실 거기 아이유도 있어요.
네.
아이유도 있고 그리고 저기도 있잖아. 토마스 파티도 있잖아.
그렇죠, 뭐 그런 선수들 많죠. 좋은 선수가 많죠, 애초에.
그러니까 좋은 선수들이 많아.
네.
그러니까 가나는 기본적으로 막 개개인 능력과 더불어서 막 이런 게 피지컬도 좋은 팀이어가지고 사실 우리가 뭔가 실험해보기엔 되게 좋은 팀이긴 한데 사실 좀 아쉽지.
아, 어려운 팀입니다. 네. 네.
우리가 베스트로 딱 할 때 좀 부닥쳐봐야 되는데 예, 그런 게 좀 아쉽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뭐 늘 또 베스트만 생각하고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안 좋을 때를 대비하고 과연 어떻게 또 플랜을 짜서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네. 없을 때죠. 예. 음.
진심으로 전해주는 짜릿한 감동의 순간, 축구를 읽어주는 달수와 친구들의 멋진 라이브, 달수네라이브.